할렐루야. 우리 한번 따라 볼까요? 나의 이야기가 있는 교회. 오늘 창립 칠십이 주년을 맞이해서 이런 제목으로 우리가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교회는 어떤 곳일까요? 예. 아, 정답이에요. 아, 참 주일학교에서 제대로 교육을 받았네. 예. <laughs> 그렇죠. 우리 교회 그러면 예배하는 것, 기도하는 것 여러 가지 대답을 할 수 있는데 또 이런 대답도 나올 것 같아요. 여러분, 교회는 바로 아, 이야기가 있는 곳입니다. 어떤 이야기일까요? 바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의 이야기가 있는 곳, 교회죠. 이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의 이야기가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드러나지 않았습니까? 따라서 교회는 예수님의 십자가 그 사랑의 이야기가 있는 것이 교회입니다. 또한 교회는 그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의 이야기를 가슴에 품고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가는 성도들의 이야기가 있는 것이 교회이죠. 여기 그리스도 안에서라고 하는 이 뜻이 참 의미가 깊은데, 그것은 예수님의 삶과 그 죽으심을 나의 운명으로 받아들인 채 살아가는 것을 말합니다. 따라서 예수님의 그 삶을 본받아, 그 희생을 본받아 나도 또한 그렇게 살아가기로 다짐하며 결단하며 살아가는 그리스도 안에서의 삶을 살아가는 성도들의 이야기, 이 이야기가 교회 안에 있는 것이죠. 그래서 교회는 그 예수님의 마음으로 서로 사랑하며 하나의 밀이 되는 자기 희생으로 서로를 살맛나게 하는 성도들의 희생의 이야기, 그 헌신의 이야기, 생명을 나누고 사랑을 나누는 이야기가 있는 것이 교회입니다. 오늘 우리가 본문의 말씀으로 같이 살필 이 데살로니가 전서 일 장의 말씀은 바로 그런 이야기가 있는 데살로니가 교회의 이야기입니다. 데살로니가 교회는 이런 이야기로 차고 넘쳐났던 아름다운 교회였어요. 그럼 이 데살로니가 교회는 어디에 있었냐면 그리스의 그 수도인 아테네에서 북쪽으로 한 삼백이십 킬로미터 올라가면 있는 도시가 데살로니가인데, 바로 이 초대교회 당시에는 그리스의 제일의 도시가 아테네, 성경에는 아덴이로 나와 있는데 아덴이었다면 제이의 도시가 데살로니가였습니다. 큰 도시였어요.
이곳에 바울과 실라와 디모데가 제이 차 전도 여행을 하러 갔다가 이곳에 머물러서 이곳에 교회를 세우게 됩니다. 그때가 바로 주후 오십 년에서 오십일 년경이었습니다. 바울과 실라와 디모데 일행은 바로 이곳에 도착해서 유대인들이 모여있는 회당을 찾아가죠. 그 회당에 들어가서 유대인들을 향해서 복음을 전합니다. 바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예수가 바로 당신네들이 그리고 우리들이 기다렸던 메시아다. 바로 예수가 그리스도이다 라고 하는 것을 증언을 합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에서의 죽음은 단순히 죄인으로 몰려서 죽은 죽음이 아니라 우리를 구원하시고자 하나님께서 당신의 생명을 내어주신 그 사랑의 징표가 바로 그 십자가고, 그 십자가는 저주의 십자가가 아니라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하는 하나님의 사랑이 드러난 십자가인 것을 증언을 하게 되죠. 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 사랑의 십자가의 이 복음의 메시지를 전해 들었던 데살로니가 유대인들이 모인 그 유대인들 회당 안에 있었던 사람들 중에 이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믿기로 작정한 사람들이 생겼습니다. 그들 중에는 유대인들도 있었지만 그 유대인 회당에 유대인들로부터 영향을 받아서 안식일마다 모였던 당시에 그 데살로니가 지역에 살고 있던 이방인들, 그리스인, 그리스인들이 있었어요. 그 그리스인들, 아주 경건했던 그리스인들이 그 말씀에 감동을 받아가지고 예수님을 믿고 바울 일행을 쫓아서 정말 그들과 함께 어, 교회를 이루는 일에 함께 힘쓰는 그런 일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근데 이 무리들 중에 누가 있었냐면 바로 그리스인이면서 그 지역사회를 이끌어갔던 아주 영향력 있는 귀부인들이 있었는데, 그 귀부인들이 이 바울 일행을 그 도와주고 그들의 말씀을 듣고 그들과 함께 더불어 교회를 세우는 일에 힘을 쓰게 됩니다. 그 귀부인들의 도움을 받아가지고 교회를 세워나가는 그 시점에 문제가 하나 생겼어요. 그게 뭐 어떤 문제였냐면, 이 귀부인들이 그 유대인들의 회당을 어, 잘 이루어가도록 뒤에서 이렇게 영향력을 끼치고 후원도 해주고 도움을 줬는데, 이들의 그들의 이들의 그 도움이 누구를 향해 그것이 가게 되었냐면 바울과 그 일행들을 향해서 그 도움이 가면서 교회를 세우게 됐는데, 그걸 바라본 그 유대인 회당의 유대인들이 시기와 질투심에 그걸 견딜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소동을 일으키게 됩니다. 이게 일명 사도행전에 나오는 데살로니가 지역에서의 소동이었는데, 이 유대인들이 불량배들을 동원해가지고 바울 일행을 그냥 그 도시를 아주 혼란케 하고 그냥 소요케 하는 그런 무리로 낙인을 찍고, 그리고 그 도시에서 몰아내도록 소동을 일으킨 사건이었습니다.
거리에 불량배들을 사주해가지고 일으킨 이 소요가 일어나자 정말 그들이 하나같이 바울 일행을 향해서 말을 하는데, 세상을 소란하게 하고 질서를 어지럽게 하고 그리고 로마 황제보다 예수를 더 큰 권위로 받아들이는 이 무리들은 로마 제국의 불순분자들이요, 그리고 요주의 인물이라고 낙인을 찍어버립니다. 결국에는 이 데살로니가 지역에서 바울과 실라와 디모데 이 전도하던 이 일행이 더 이상 거기서 견딜 수가 없었어요. 쫓겨나게 됩니다. 그래서 교회를 세워놓고 그리고 그 지역을 떠날 수밖에 없었어요. 정말 안타까운 일이 생겼습니다. 그런데 이 데살로니가 지역을 떠난 이후에 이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 소식을 듣게 됩니다. 복음을 받아들인 지 얼마 되지 않은데 그 짧은 기간 안에 아, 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너무나 아름다운 이야기를 세워나간다는 소식을 듣게 된 거예요. 그 소식을 듣고 너무 감사해서 이 바울이 편지를 써서 보냈는데 그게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데살로니가 전서 일 장 말씀입니다. 이 편지의 내용을 보면 아, 바울이 떠난 이후에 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정말 아름다운 교회 이야기를 어떻게 써내려갔는가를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첫 번째로 보면 이 삼 절 말씀에 보니까 데살로니가 성도들은요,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소망의 인내가 있는 그런 교회를 세워 나갔던 것입니다. 바울은 그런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생각하면서 하나님께 감사한다고 지금 편지를 보내고 있는 거예요. 그 짧은 기간에 복음을 받아들였던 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그 이후에 교회를 어떻게 아름답게 세워나가는지, 그 교회가 뭐가 있는 교회라고요? 믿음의 역사, 또 사랑의 수고, 그리고 소망의 인내가 있는 그런 교회를 세워나가고 있구나. 뿐만 아니라 육 절 말씀에 보면 또 이렇게 일러줍니다. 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요, 많은 환난 가운데서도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 주님을 본받는 자로 소문이 났는데, 칠 절에 가보면 이 소문이 마케도니아와 아가야 지방에 널리 퍼져가지고 모든 교회 성도들에게 있어서 믿는 자의 본이 되는 그러한 아름답고 건강한 교회로 이 데살로니가 교회가 세워져 가고 있다라고 하는 그런 소식을 전해 듣게 된 거예요.
나아가 여러분 구 절부터 십 절의 말씀에 보면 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 또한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와 살아계신 참되신 하나님을 얼마나 잘 섬기는지, 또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으며 다시 강림하실 주님을 어떻게 잘 기다리는지, 이 모든 것이 화제거리가 되어가지고 많은 교회에 정말 좋은 소문을 퍼뜨렸던 성도들이 바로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었다. 바울은 그것을 칭찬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복음을 영접한 지 얼마 되지 않았는데 데살로니가 교회 교회 성도들은 이렇듯 정말 복음의 기초 위에 든든히 서서 하나님의 말씀에 뿌리를 내리고 든든히 서서 아름다운 교회 이야기를 만들어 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사도들이 전해준 그 말씀을 깊이 마음에 받아들이고 우상을 버리고 오직 참되신 하나님만을 섬기면서 또 다시 오실 그 주님을 기다리는 소문난 교회, 이 교회가 데살로니가 교회였죠. 여러분, 당시 그리스 문화권 안에서 살던 사람들이 우상을 버린다는 것은 이게 보통 일이 아닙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 그냥 우상 버린다라고 하는 것이 그냥 그랬나 보다라고 하는 그 단순한 이야기가 아닌 거예요. 이 그리스 문화권에서는 어, 이 그리스, 여러분들 그리스 문화에 여러 신들이 있잖아요. 뭐 제우스를 비롯해서 여러 신들이 있고 그런 신들을 막 섬기고 살았던 사람들인데 그들이 섬겼던 그, 시, 그 신을 버린다라고 하는 것은 엄청난 일입니다. 왜냐하면 신들을 버린, 버릴 때 그 신들로부터 저주를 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 살았던 사람들이기 때문에 두려움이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그런 두려움을 떨쳐내고 가감히 그러한 우상들을 버렸다는 것은 그 우상들에 의해서 살던 삶의 모든 관습과 그런 삶의 태도를 또 삶의 모든 방식을 가감하게 포기하고 내던져 버리고 그리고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살았다는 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건 대단한 결단이고 대단한 그런 어떤 행동이었습니다. 정말 이러한 자랑스러운 이야기, 이 이야기를 들려준 교회가 바로 데살로니가 교회였던 것이죠. 여러분, 우리 성북교회 또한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 이야기를 가슴에 품고 주님 따라 살아가는 성도들의 이야기가 지금까지 쌓이고 쌓여서 칠십이 년의 역사가 흘러왔습니다. 우리 성북교회 안에도 우리의 이야기가 있죠. 예수님의 그 십자가 사랑 이야기를 가슴에 품고 그 사랑으로 정말 아름다운 교회를 세워나가기 위해서 힘썼던 우리들의 이야기.
우리 모두가 다 기억할 수 없지만 수많은 이야기들이 우리 성북교회 안에는 있습니다. 간절히 주님의 은혜와 능력을 의지하여 기도했을 때 응답받았던 놀라운 기적의 이야기, 귀신 들린 자를 위해 기도할 때 귀신이 쫓겨난 이야기, 가난한 시절 서로가 서로를 보듬어 안으면서 주님의 사랑으로 그 삶의 고통을 이겨내고 살아온 이야기, 네 번씩이나 교회를 준공하면서 교회를 위해 몸과 마음 바쳐서 헌신한 우리들의 이야기, 주님을 모르는 이들에게 주님의 사랑을 전하고자 눈물로 기도하고 사랑으로 헌신하면서 그 한 영혼을 구원하고자 애타게 몸부림쳤던 우리들의 이야기, 어렵게 살아가는 이웃들에게 주님의 축복의 통로, 그 역할을 다하기 위해서 장학사업으로, 교육사업으로, 섬김과 나눔과 그 봉사로 이웃을 섬겼던 그 감동적인 이야기, 아무도 모르게 묵묵히 그리고 은밀히 주님의 손과 발의 역할을 감당했던 성도들의 눈물 어린 그 사랑 이야기, 이런 이야기들이 우리 안에 있습니다. 그 이야기가 칠십이 년 동안 쌓이고 쌓여서 우리 성북교회가 된 것이죠. 이 이야기를 함께 지금까지 만들어 오기 위해 헌신한 우리 성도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계신 거죠. 이 아름다운 성북교회 이야기를 함께 지금까지 만들어 오기 위해서 헌신하고 수고하고 또 애썼던 우리 성도 여러분들 모두에게 다시 한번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우리들의 이야기, 성북교회, 하나님께서 이 우리들의 이야기를 반드시 기억해 주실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이 데살로니가 교회의 이야기를 기억하셔서 오늘 성경의 이 교회 이야기를 오늘 우리에게 소개해 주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들의 이야기를 기억하셔서 반드시 하나님 나라의 영원한 이름들로 우리를 새겨주실 줄 믿습니다. 뿐만 아니라 교회는요, 나의 이야기가 있는 곳입니다. 주님 안에서 주님과 함께 호흡하며 변해가는 나의 이야기가 있는 곳, 그것이 교회이죠. 처음 교회에 발을 디뎠을 때에 너무나 낯선 공간에서 느껴야만 했던 그 두려움의 이야기, 예수님을 내 인생의 주인으로 모셔드리는 순간 어둠에서 벗어나고 무거운 삶의 짐으로부터 해방되었던 그 기쁨의 이야기, 어느 때는 너무나 괴로워 주님 앞에 통곡하며 울기도 했던 우리의 가슴 아픈 이야기, 속상하고 상처난 그 마음을 위로해 주시는 그 주님의 손길에 깊은 울림을 느꼈던 그런 감동의 이야기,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깨달아가며 모나고 성숙하지 못한 자아가 좀 더 성숙해져가는 것을 체험해 나갔던 나의 이야기, 온실에서 자란 화초처럼 거친 세상에서 어쩔 바를 몰라 하는 어린 신앙에서 이제는 웬만한 시련 정도에는 흔들리지 않는 바위와 같은 그런 신앙을 간직한 나의 이야기. 하나님은 교회 안에서 분명하고도 선명한 나의 이야기를 멋지게 만들어 나가도록 오늘 우리를 격려해 주시고 응원해 주고 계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따라서 오늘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죠. 내가 어디로 가든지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 모든 대적을 네 앞에서 멸하였은즉 세상에서 존귀한 자들의 이름 같은 이름을 네게 만들어 주리라. 또한 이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칠십이 주년을 맞이하며 이제 또 내일의 역사를 써나가는 성북교회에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멋지고 자랑스럽고 영광된 나의 이야기를 만들어 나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해 드립니다. 나의 이야기들이 모여서 여러분, 그것이 우리의 이야기들이 될 것입니다. 또 주님 안에서 만들어 나가는 우리의 이야기들은 또한 하나님의 이야기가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영원히 기억하시는 하나님의 이야기, 그것이 우리의 이야기요 나의 이야기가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제 칠십이 년의 역사를 지내왔는데 앞으로 여러분 백 년의 역사를 내다보면서 멋지게 또 아름답게 우리의 이야기, 나의 이야기를 써 나가는 우리 성북교회 성도들, 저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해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